분들 서로 고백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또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도 부활할 것입니다. 예. 이 세상에 많은 어려움과 사고와 아픔들이 우리 주변에 있고, 지난 한 주간 역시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또 우리 국민들의 심령과 세계 열방 가운데 이러한 부분들이 함께 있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아무리 애를 쓴다 할지라도 사람이 극복치 못하는 한계가 있고, 또 그 한계 때문에 좌절하게 되어지고 슬픔 가운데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아픔의 문제, 고통의 문제, 갈등의 문제, 상처의 문제, 무엇보다도 죽음의 문제, 우리가 풀 수 없는 이 길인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죄의 문제를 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풀어주신 것을 믿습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슬픔과 두려움은 죽음에 관련된 부분일 것입니다. 죽음보다 더 큰 슬픔이 없고 죽음보다 더 큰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너무 잘 아신 나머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열쇠를 주셨는데 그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갖고 계셨고 그 열쇠로 말미암아 부활하셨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소망하는 모든 자에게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열쇠를 이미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이 부활의 열쇠, 이 부활의 소망 가지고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고통의 문제, 데살로니가에서 바울 사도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단 삼 주만 복음을 전했고 또 쫓겨가서 다른 곳으로 갔다가 어떻게 지내는가 궁금해서 디모데를 보냈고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랬더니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낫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풀 수 없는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슨 문제냐? 박해의 문제와 두 번째 죽음의 문제였습니다. 바울 사도 말합니다. 이 박해의 문제, 이건 우리가 피할 수 없다. 피할 수 없다. 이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밖에 없다. 고난 뒤에 반드시 영광이 오고 이 고난은 그리스도와 함께 받을 수밖에 없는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것 우리가 기쁨으로 인내로서 감당하자라고 언급을 했고 더 나아가서 죽음의 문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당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빨리 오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오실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죽어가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 죽기도 하고 병 때문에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박해 때문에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내 가까이 함께 신앙생활을 했었던 사람이 갑자기 보이지 않는 그런 슬픔과 아픔이 저물어오기 시작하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은 사람들 어떻게 할 것인가, 그들 가운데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의문을 풀어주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해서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을 향해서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바울 사도는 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자는 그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깨우실 것이다, 일으키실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잔다는 것은 일어날 기약이 있다는 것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은 이 땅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자는 자가 일어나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잠자는 자가 깨어나는 것처럼 죽은 모든 심령이 다시 살아날 것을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바로 영생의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벌의 심판의 부활로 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자가 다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 이것을 기억하라고 바울은 우리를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에 바로 위에서 호령이 있을 것이고 천사장들의 바로 소리가 있을 것이며 나팔 소리가 있을 것이다. 그때 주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것인데 내 몸이 홀연히 바로 부활해서 하늘로 들림을 받고 바로 공중에서 내 영혼과 만나서 영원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 이 휴거의 의미를 오늘 본문에 심어주셨습니다. 휴거가 어떤 모습을 될 것인가는 여러 가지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내 몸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 영원한 곳에서 함께 살게 되는 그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 함께라는 단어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함께 십칠 절 말씀 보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역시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어떻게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을 말씀하고 주고 있습니다. 미리 죽은 자도 함께 할 것이고 이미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도 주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무엇입니까? 죽음, 그것은 분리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이 죽음이고 하나님과 사람이 분리되는 것이 영적인 죽음이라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은 이미 영적인 죽음이고 구백 세 이후에 죽게 된 것은 육신의 죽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생의 죄의 가장 큰 대가는 죽음이죠. 죽음. 분리되는 바로 이것이 두려움이고 불안이고 가장 큰 슬픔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분리되고 끝난다면 우리는 슬픔 가운데 있어야겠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바로 그 분리되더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다시 오겠다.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 영원토록 나와 함께 있게 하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약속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반드시 부활합니다. 반드시 부활합니다. 이 부활이 없다면 그 어떤 누구보다도 우리가 불쌍한 사람일 것이고 이 모든 신앙들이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소망을 어디에 둘 것인가? 성경은 소망과 관련해서 수없이 말하면서 하나님께 소망 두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께 소망 두는 것이 진짜 소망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재물에 소망 두기도 하고 사람에게 소망 두기도 하고 내가 출세하고 성공할 것을 소망 두기도 하고 내가 잘 살고 행복할 것을 소망 두기도 하고 내가 나중에 정말 더 많은 것을 얻을 것을 소망을 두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소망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땅의 소망은 온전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애를 써야 가능할 수 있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그 소망을 이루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직 소망은 하나님께 두는 것이 진짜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의 소망, 그것을 다 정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것만이 나를 힘있게 살리는 길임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을 가지고서 바울 사도는 너희가 서로 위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로하라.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인가? 함께 있는 것이 위로이고 함께 위로, 울어주는 것이 위로인데 더 큰 위로는 <clears throat> 다시 살아서 만날 수 있다는 이 부활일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보다 더 큰 위로는 이 땅에 있을 수 없습니다. 이 부활의 소망 가지고 내 신명을 위로하고 우리 국민들 서로를 위로하면서 다시 한번 새 힘내는 우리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부활절 찬양을 시온 찬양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는데요. 이 왕이 누구시뇨라는 제목을 가지고서 칸타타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